で、ペテキの 2000円。300円。300円。300円。さあ、大事な順番だよ。300円 で。300円 がもう、あ、200円。 어, 여기 여기. 자, 방송 다시 켰어요. 네, 맞아요, 네, 맞아요. 돌멩이 오빠. 여기 왔습니다. 잠깐만, 잠시만요. 네. 플레이어 창 플레이어 짱 갈게요. 파이팅. 먹커 5점. 자 플레이어는 0점 야, 박스가 올라오네. 0대5로 뱅커 나오네요. 자, 어 지금 셔플 한곳 하고 있는데 옮길까요? 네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. 근데 아직 셔플이 완성되지 않고 셔플 하고 있어요. 셔플 다 되면 옮길게요. 알겠습니다. 더블업 했으니까. 자, 5천 출발해. 자, 5천0 윙컷 하셔서 만불 마감할게요, 이번 슛. 저것들은 뭐야 이번쇼 마감 자 이번쇼 5천 윙커축하드리고요 빨리 가서 자리 맡아 놔야 돼자 그러면은 일단 여기서 방송 마감하고 다시 킬게요 자리 옮겨서 샤플 완료되면 자 이따 만나요 뿅